넌 친딸이 아니야. 그 한마디가 육십사 년 인생을 무너뜨렸습니다. 아버지의 장례식장, 검은 상복을 입은 언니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죠. 삼십억 유산 앞에서 피는 물보다 옅었고 가족이란 이름은 그저 허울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일 같지 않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막장 가족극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잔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경기도 수원. 저는 윤정희 육십사 세, 정희 미용실이라는 작은 간판 아래서 삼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새벽 육 시면 일어나 가게 문을 열고 단골 할머니들 머리를 감겨드리고 오후엔 아버지 병원 모셔다 드리고, 그게 제 일상이었어요. 지루하지만 평화로웠죠. 미용실 거울에 비친 제 얼굴엔 주름이 깊었지만 눈빛만큼은 또렷했습니다. 손님들은 제게 말했죠. 원장님은 참 복받을 사람이야. 아버지한테 그렇게 잘하는데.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아버지는 제 손을 한 번도 잡아주신 적이 없었거든요. 생일도 명절도 심지어 제가 이혼했을 때도 한마디 위로가 없으셨죠. 그냥 무뚝뚝한 성격이겠지. 저는 그렇게 스스로를 속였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 뇌출혈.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의식이 없으셨어요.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아버지의 얼굴은 처음으로 평온해 보였습니다. 저는 그 유리창에 이마를 대고 중얼거렸죠. 아빠, 이제라도 한 번만 제 이름 불러주세요. 하지만 아버지는 끝내 눈을 뜨지 못하셨습니다. 장례식장은 조용했습니다. 친척도 많지 않았고 조문객도 몇 되지 않았죠. 언니 박선주는 상주석에 앉아 눈물도 없이 손님들을 맞았습니다. 육십칠 세, 저보다 세 살 위. 평생 전업주부로 살았던 언니는 언제나 제게 차갑게 굴었어요. 넌 아빠한테 빌붙어 사니까 편하겠다. 미용실 돈이 어디서 났는지 우리가 다 아는데. 뒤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가족이니까, 피를 나눴으니까. 구월 이십팔일 오후 삼 시 장례식 마지막 날 변호사가 나타났습니다. 얇은 테 안경을 쓴 오십 대 남성이었죠. 그는 서류 가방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 상주석 앞 테이블에 올려놓았습니다. 고인께서 남기신 유언장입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아버지는 재산이 꽤 있으셨어요. 수원 시내 건물 하나, 분당 아파트 두 채, 예금까지 합치면 삼십억은 좋게 됐죠. 평생 성실하게 사신 분이었으니까요. 여러분은 유산 앞에서 가족이 어떻게 변하는지 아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변호사가 봉투를 뜯었습니다. 종이가 펼쳐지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어요. 그는 천천히 마치 사형 선고를 내리듯 낭독했습니다. 본인 박태식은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다음과 같이 유언합니다. 첫째, 전 재산은 장녀 박선주에게 전부 상속한다. 숨이 멎었습니다. 둘째, 윤정희는 상속 대상에서 제외한다. 이유는 별도 서신에 명시한다. 귀가 멍했습니다. 주변 소리가 물속처럼 먹먹하게 들렸죠. 변호사는 계속 말을 이었지만 저는 한 글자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잠깐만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가 왜요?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변호사는 또 다른 봉투를 꺼냈습니다. 거기엔 제 이름이 적혀 있었죠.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뜯는 순간 세상이 기울었어요. 정희에게, 너는 내 친딸이 아니다. 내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다. 나는 평생 그 사실을 알고도 너를 키웠다. 하지만 내 피가 아닌 내게 내 재산을 물려줄 수는 없다. 용서해다오. 편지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언니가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처음 보는 표정이 있었어요. 승리, 만족, 그리고 경멸. 이제 알았어. 넌 처음부터 우리 가족이 아니었어. 언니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엄마가 바람 피워 낳은 게 너야. 아빠는 평생 그걸 참고 사셨어. 근데 유산까지 나눠줄 순 없지. 당연한 거 아니야? 조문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수군거림이 파도처럼 밀려왔죠. 저 사람 친딸 아니래. 그러니까 삼십억을 한 푼도 못 받는 거구나. 어머니가 바람 피워서. 미용실 단골 할머니도 있었습니다. 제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고개를 돌렸죠. 순간 육십사 년 인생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게 느껴졌어요. 저는 비틀거리며 장례식장을 나왔습니다. 복도 끝 비상구 계단에 주저앉았죠. 형광등이 깜빡거렸습니다. 어딘가에서 시계 초침 소리가 들렸어요. 째깍 째깍 째깍. 나는 누구지? 육십사 년간 윤정희로 살았습니다. 윤정희로 결혼했고 윤정희로 이혼했고 윤정희로 가게를 운영했죠. 그런데 그게 다 거짓이었다고? 제 핏줄은 어디 있는 거죠? 제 진짜 아버지는 누구고 어머니는 왜 말을 안 하셨던 거죠?
어머니는 십 년 전 돌아가셨습니다. 암이었죠. 돌아가시기 전날 밤 어머니는 제 손을 잡으셨어요. 정희야, 미안하다. 그때 그 말이 무슨 뜻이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계단 아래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언니였어요. 그녀는 계단 난간에 기대서서 저를 내려다봤습니다. 정희야, 이제 미용실 건물도 정리해. 그것도 아빠 명의잖아. 한 달 안에 비워. 언니는 그렇게 말하고 돌아섰습니다. 구두 소리가 복도에 메아리쳤죠. 저는 그 자리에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저 텅 빈 느낌. 육십사 년을 살았는데 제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가족도 재산도 심지어 제 정체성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세요. 다음 화에선 언니가 상상도 못할 일을 당하게 됩니다. 밤 십일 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원룸 작은 방. 삼십 년 전 이혼하고 혼자 산 공간이었죠. 침대에 앉아 창밖을 봤어요. 맞은편 아파트 불빛이 하나둘 꺼졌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어요. 미용실 단골 할머니였습니다. 정희 씨 미안해요. 근데 앞으로는 다른 미용실 다니게요. 이해해주세요. 또 전화가 끊겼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거울 속 여자는 낯설었어요. 주름진 얼굴, 힘없는 눈빛. 이게 나인가? 육십사 년을 살았는데 이게 전부인가? 아니, 거울 속 눈빛이 변했습니다. 뭔가 다른 게 타오르기 시작했죠. 분노? 아니, 그것보다 더 차가운 것. 결심. 언니. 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당신이 삼십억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내가 한번 확인해볼게. 창밖으로 먹구름이 몰려왔습니다. 곧 비가 내릴 것 같았죠. 모든 건 그날 밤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난 지 사흘째 되던 날, 저는 언니를 죽이는 방법을 검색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진짜로 죽일 생각은 없었어요. 하지만 법으로, 진실로 언니를 무너뜨릴 방법은 반드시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육십사 년을 순하게 살았던 윤정이는 그날 죽었어요. 이제 남은 건 오직 하나, 복수. 시월 일일 미용실 문을 닫았습니다. 단골 손님들은 이미 연락을 끊었고 소문은 동네 전체에 퍼졌죠. 저 집딸 친딸 아니래. 어머니가 바람피워서 삼십 년 쌓아온 신뢰가 삼 일 만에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울지 않았어요. 대신 노트북을 켜고 자료를 모으기 시작했죠. 첫 번째 의문. 아버지는 정말 삼십억을 언니에게만 주려고 했을까? 아버지는 철저한 분이셨어요. 평생 장부를 빠짐없이 기록하셨고 영수증 하나도 버리지 않으셨죠. 그런 분이 유언장 하나만 남기고 가셨다는 게 이상했습니다. 저는 아버지 집 열쇠가 아직 제게 있다는 걸 떠올렸어요. 언니는 제게 한 달 안에 나가라고 했지만 아직 명의 이전은 안 된 상태였죠. 시월 삼일 새벽 사 시, 아무도 없을 시간 아버지 집에 들어갔습니다. 거실엔 장례식 사진이 그대로 걸려 있었어요. 아버지의 흑백 사진이 저를 내려다봤죠. 아빠, 제가 친딸이 아니어도 진실은 알아야 하잖아요. 저는 아버지 서재로 향했습니다. 먼지 쌓인 책장, 오래된 서랍 하나하나 뒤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찾았어요. 낡은 가계부 세 권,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손이 떨렸습니다. 가계부를 펼치는 순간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갑자기 큰 돈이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오백만 원씩. 항목엔 생활비라고만 적혀 있었죠. 누구 생활비? 아버지는 혼자 사셨는데. 더 뒤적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분당 아파트 한 채가 팔렸어요. 시세는 팔억. 그런데 입금액은 육억. 이억이 증발했죠. 거래 상대는 박성훈. 이름을 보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박성훈, 언니 남편이에요. 이게 무슨? 계속 넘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수원 건물 지분 삼십 퍼센트가 박성훈 명의로 넘어갔어요. 아버지는 왜 이렇게 재산을 매형한테 넘겼을까? 여러분, 유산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증거예요. 지금 이 장면을 끝까지 보세요. 언니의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이 곧 옵니다. 서랍 맨 아래 봉투 하나가 있었습니다. 개봉하지 않은 편지. 수신인은 저였어요. 윤정희 앞 아버지 필체였습니다. 손이 떨려서 봉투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었어요. 뜯었습니다. 정희야, 이 편지를 내가 읽고 있다면 아마 이미 유언장을 봤을 것이다. 미안하다. 하지만 네가 알아야 할 게 있다. 선주가 나를 협박했다. 성훈이란 자와 짜고 내 재산을 빼돌리고 있었어. 나는 늙고 아파서 저항할 수 없었다. 유언장은 그들이 시킨 대로 쓸 수밖에 없었어. 정희야, 용서해다오. 그리고 진실을 밝혀다오. 서랍 안 유에스비에 증거가 있다. 편지를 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협박. 언니가 아버지를. 서랍을 다시 뒤졌어요. 유에스비가 나왔습니다. 노트북에 꽂았죠. 파일이 열렸습니다. 녹음 파일 열두 개, 영상 파일 세 개. 첫 번째 녹음을 재생했습니다. 아버지, 요양원 가기 싫으시죠? 그럼 제 말 들으세요.
유언장 다시 쓰셔야 해요. 언니 목소리였습니다. 선주야, 정희는? 정희 몫은. 아버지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정희 오빠 딸 아니잖아요. 엄마 바람 피워 낳은 애. 그런 애한테 왜 재산을 줘요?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진짜 딸은 접니다. 저. 녹음이 끊겼습니다. 다음 파일. 이천이십삼 년 팔월. 아버지 건물 지분 넘기세요. 안 그러면 정희한테 다 말할 거예요. 아버지가 평생 숨겨온 거. 정희 친아버지가 누군지. 그 남자 아직 살아있거든요. 성훈 목소리였습니다. 제발 그건 안 된다. 정희는 모르는 게 나아. 그럼 건물 넘기시든지요. 선택하세요. 저는 노트북 앞에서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언니와 매형이 아버지를 협박해서 재산을 빼돌렸다고? 유언장도 강요로 쓴 거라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아니, 분노보다 더 차가운 것. 살인. 언니 너 이제 끝이야. 시월 오일 법무법인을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는 사십 대 여성이었죠. 자료를 내밀었어요. 이게 전부 증거입니다. 녹음 파일, 거래 내역, 아버지 편지. 변호사는 하나하나 확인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승산이 있습니다. 유언 무효 소송과 동시에 사기 협박 혐의로 형사 고소도 가능해요. 박선주 씨와 박성훈 씨 둘 다 법적 처벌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걸리나요? 빠르면 여섯 개월. 법원이 증거를 명확하다고 판단하면 더 빨라질 수도 있어요. 좋습니다. 시작하죠. 그날부터 저는 매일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아버지 통장 내역, 부동산 거래 기록, 병원 진료 기록까지. 언니가 아버지를 어떻게 조종했는지 하나하나 밝혀냈죠. 시월 십이일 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정희야, 미용실 아직 안 비웠어? 빨리 나가. 명의 이전 다음 주야. 언니, 왜? 아버지 서재 들어가 봤어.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습니다. 뭐? 유에스비도 찾았고 녹음 파일도 다 들었어. 침묵. 언니 법원에서 보자. 변호사 선임했어. 이 미친년이. 언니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어요. 네가 뭘 안다고. 넌 친딸도 아니잖아. 법원이 뭘 어떻게 해줄 것 같아. 두고 보면 알겠지. 전화를 끊었습니다. 손은 떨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차가운 쾌감이 밀려왔죠. 시월 이십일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유언 무효 소송, 사기 및 협박 혐의. 언론에도 제보했어요. 지역 신문사에서 기자가 왔죠. 삼십억 유산 조작 의혹, 친딸 아닌 동생이 언니를 고소. 기사가 나가자 동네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윤정희 씨 억울하겠네. 언니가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어. 여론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십일월 일일 첫 재판. 법정에서 언니를 마주쳤어요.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판사가 물었죠. 피고 측 녹음 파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언니 변호사가 답했어요. 조작된 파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감정 결과 조작 흔적 없음으로 나왔습니다. 언니가 고개를 떨궜어요. 재판이 끝나고 복도에서 언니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정희야 그만해. 제발. 우리 가족인데 이러지 말자. 저는 차갑게 그녀의 손을 뿌리쳤어요. 가족? 언니가 날 가족으로 본 적 있어? 친딸 아니라고 삼십억 다 가져갈 때 가족 생각했어? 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돌아섰죠. 법원이 판단할 거야. 누가 진짜 피해자인지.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핸드폰이 울렸어요. 모르는 번호. 여보세요? 윤정희 씨? 저 박성훈입니다. 매형 목소리. 무슨 일이에요? 만납시다. 거래하죠. 십억 드릴게요. 고소 취하해요. 십오억까지 올릴 수 있어요. 어차피 재판해봐야 절반밖에 못 받잖아요. 지금 받는 게 나아요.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성훈 씨, 네? 감옥에서 거래나 하세요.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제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피고인 박선주, 박성훈에게 징역 일 년 유월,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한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수원지방법원 제삼법정. 판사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언니는 무너졌습니다. 육십칠 세 여자가 법정 바닥에 주저앉아 울부짖었죠. 하지만 제 눈엔 눈물 한 방울 고이지 않았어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을 봐주세요. 삼십억을 둘러싼 가족의 전쟁이 어떻게 끝나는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끝까지 보세요. 진짜 충격은 지금부터입니다. 판결문은 명확했습니다. 유언장 강요, 재산 편취, 노인 학대. 증거는 완벽했고 아버지의 녹음 파일은 결정타였죠. 법원은 삼십억 중 십오억을 제게 돌려주라고 명령했어요.
언니 변호사가 항변했습니다. 재판장님, 피고인은 평생 가정주부로 살았고 별다른 재산이 없습니다. 십오억을 당장 지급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판사는 차갑게 답했죠. 그건 피고인이 해결할 문제입니다. 여섯 개월 내 이행하십시오. 탕. 판사봉이 내려쳤습니다. 법정을 나서는데 언니가 제 앞을 막아섰어요. 그녀의 눈은 충혈되어 있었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죠. 정희야, 제발. 나 죽으라는 거야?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집도 팔아야 하고 성훈이는 직장에서 잘렸어. 우리 이제 어떻게 살아? 저는 그녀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언니가 날 아무것도 없는 인간으로 만들 때 생각 안 했어? 내가 어떻게 사나고? 그 그건 법원 판결이야. 여섯 개월 안에 십오억 줘. 못 주면 강제 집행 들어갈 거야. 돌아서려는데 언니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손톱이 파고들었어요. 이 나쁜 년, 네가 우리 가족 망쳤어. 넌 진짜 딸도 아니잖아. 법정 복도에서 언니가 고함을 질렀죠. 주변 사람들이 쳐다봤어요. 경비원이 달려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떼어냈어요. 언니 끝까지 그렇게 살래? 피 운운하면서. 그리고 걸어 나왔습니다. 삼월 십오일 언론의 기사가 터졌습니다. 삼십억 유산 조작 사건, 친언니 유죄 판결, 육십사 세 여성 십오억 환수 성공. 핸드폰이 미친 듯이 울렸어요. 취재 요청, 인터뷰 제안, 심지어 방송 출연 섭외까지. 저는 한 곳만 선택했습니다. 지역 뉴스. 앵커가 물었죠. 승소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복수가 아니었어요. 제 이름을 되찾은 거예요. 육십사 년을 윤정희로 살았는데 그게 가짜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전 제가 누군지 몰랐어요. 이제 알아요. 저는 윤정이고 떳떳합니다. 방송이 나간 뒤 미용실 문의가 쏟아졌어요. 원장님한테 머리 맡기고 싶어요. 응원합니다. 십오억으로 미용실을 확장했습니다. 수원 시내 중심가에 이 층짜리 건물을 샀죠. 일 층은 미용실, 이 층은 다시봄 여성자립센터. 가족에게 상처받은 여성들, 유산 다툼으로 힘든 사람들을 돕는 공간이었어요. 오픈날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꽃다발, 화환, 축하 인파. 언론도 왔죠. 윤정희 씨 앞으로의 계획은? 이곳에서 저처럼 억울한 사람들을 도울 겁니다. 돈이 아니라 진실을 찾아드릴 거예요. 플래시가 터졌어요. 저는 웃었습니다. 육십사 년 인생에서 가장 밝게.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유월 삼일 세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센터 문을 열었는데 편지 한 통이 놓여 있었어요. 익명, 손으로 쓴 글씨. 윤정희, 내가 이긴 줄 아냐? 천만에. 이제 시작이야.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편지를 들고 있는데 핸드폰이 울렸어요. 정희야, 나야. 선주. 언니 목소리. 하지만 이상했어요. 너무 차분했죠. 무슨 일이야? 만나자. 오늘 밤 구 시 아버지 묘소 앞에서. 왜? 네가 알아야 할 게 있어. 내 친아버지에 대해서. 심장이 멎었습니다. 뭐? 와. 안 오면 평생 모를 거야. 뚝. 전화가 끊겼어요. 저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친아버지? 아버지는 제 친아버지가 아니라고 했죠. 그럼 진짜 친아버지는 누구? 어머니는 왜 말 안 했던 거지? 여러분이라면 갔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알려주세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참여로 완성됩니다. 밤 구 시 묘지 입구. 가로등 하나만 깜빡거리고 있었어요. 사방은 어둠. 발걸음을 옮기는데 소름이 돋았죠. 아버지 묘소 앞에 언니가 서 있었습니다. 검은 코트를 입은 채 등을 돌리고 있었어요. 왔구나. 언니가 돌아섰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얼굴에 미소가 있었죠. 섬뜩한 미소. 뭐가 그렇게 급해서 날 여기까지 부른 거야? 정희야. 언니가 한 걸음 다가왔어요. 너 진짜 내가 이겼다고 생각해? 무슨 소리야? 십오억 받았지. 미용실도 확장했고 센터도 만들었고 언론에서 띄워주고. 근데 말이야. 언니가 핸드폰을 꺼냈어요. 화면을 보여줬죠. 사진이 떴습니다. 센터 통장 내역. 그런데 잔액이 영 원. 이게 뭐야? 내가 다 빼돌렸지. 뭐라고? 유월 일일. 네가 센터 계좌 관리를 나한테 맡겼잖아. 언니 이제라도 속죄하고 싶으면 봉사 좀 도와줘라면서. 호호. 언니가 웃었어요. 그래서 도와줬지. 오억 싹 다 빼서 해외 계좌로 보냈어. 성훈이 명의로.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미 미쳤어? 너 또? 또? 응 또야. 넌 두 번 당한 바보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언니가 비웃었어요. 법원에서 연기했던 거 몰랐어? 제발 용서해달라고 무릎 꿇은 거 다 계획이었어. 너 같은 착한 년은 한 번쯤 손 내밀어줄 줄 알았지. 숨이 막혔습니다. 왜 왜 이래? 왜긴 왜야. 넌 가짜잖아. 가짜가 삼십억 중 십오억이나 가져가면 안 되지. 언니의 눈빛이 광기로 물들었어요.
내 친아버지? 궁금해? 알려줄까? 어차피 죽었어. 십 년 전에 엄마 바람 상대. 이름도 몰라. 그냥 동네 건달이었대. 언니가 낄낄 웃었습니다. 넌 진짜로 아무것도 아니야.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거짓말쟁이고 이제 돈도 없잖아. 호우. 저는 뒤로 비틀거렸어요. 무릎이 꺾였죠. 묘비에 손을 짚었습니다. 아빠 아빠. 언니가 등을 돌렸어요. 안녕 정희야. 다시 날 찾지 마. 난 내일 출국해. 성훈이랑 동남아 가서 살 거야. 넌 여기서 망해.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언니의 뒷모습. 저는 묘비 앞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아니, 울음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저 텅 빈 허무함. 그날 누군가 사라졌습니다. 언니가 아니라 저였어요. 윤정이라는 사람이 그날 밤 묘지에서 죽었습니다. 죽은 사람은 두려울 게 없습니다. 유월 사일 새벽 오 시 묘지에서 돌아온 저는 거울 앞에 섰어요. 거울 속 여자는 낯설었죠. 눈빛이 달라졌어요. 더 이상 착한 윤정이가 아니었습니다. 언니는 오억을 가지고 도망갔어요. 센터 후원금 운영비, 직원 월급까지 몽땅. 다음날 뉴스가 터졌죠. 여성자립센터 운영자 후원금 오억 횡령 의혹, 두 번째 배신 논란. 핸드폰이 불타올랐어요. 후원자들, 언론, 심지어 경찰까지. 윤정희 씨 해명 좀 해주세요. 사기 아니에요? 언니랑 짜고 한 거 아닌가요? 단골 손님들이 또 떠났어요. 두 번 속은 바보한테 머리 못 맡겨. 센터는 폐쇄 위기. 미용실도 텅 비었죠. 유월 십일 통장 잔액 팔십삼만 원. 월세 밀렸고 직원 월급도 못 줬어요. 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노트북을 켰죠. 선주야, 넌 끝까지 날 우습게 봤어. 이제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봐. 첫 번째 조사. 언니의 출국 기록. 인천공항 출입국 시스템은 막혀 있었지만 저는 다른 방법을 썼어요. 예전 미용실 단골 중에 여행사 직원이 있었거든요. 전화를 걸었습니다. 언니 부탁 하나만 들어줘. 박선주, 박성훈 두 사람 최근 항공권 조회 좀 해줄 수 있어? 정희씨 그건 개인정보라. 제발. 내가 오억 도둑 맞았어. 경찰 신고했는데 해외 도주 증거가 필요해. 한참 망설이더니 답이 왔어요. 유월 오일 방콕행 편도 두 명 잡았다. 두 번째 조사. 성훈 명의 해외 계좌. 이건 더 어려웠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죠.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국제금융 추적 가능해요? 어렵긴 한데 범죄 수익이라는 게 입증되면 가능해요. 인터폴 공조 요청하면 돼요. 그럼 해주세요. 비용은 제가 다 낼게요. 통장엔 팔십삼만 원밖에 없었지만 저는 미용실 건물을 담보로 대출받았어요. 삼천만 원 전부 변호사 비용으로 썼죠. 유월 이십일 인터폴 공조 요청 완료. 태국 경찰과 협력해서 성훈 명의 계좌를 추적했어요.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방콕 시내 은행 사억 구천만 원 입금 기록 찾았다. 세 번째 단계. 언니를 직접 만나는 것. 저는 방콕행 비행기표를 끊었어요. 편도 돌아올 생각 없었죠. 남은 돈 전부 들고 태국으로 날아갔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방콕 수완나품 공항. 후텁지근한 열기가 얼굴을 때렸어요. 저는 택시를 타고 현지 한인 탐정을 만났습니다. 온라인으로 미리 고용했죠. 박선주, 박성훈 위치 찾아주세요. 사진 여기 있어요. 탐정은 삼 일 만에 연락을 줬어요. 파타야 콘도 십오 층에 있습니다. 매일 오후 삼 시에 수영장 나와요. 다음날 오후 삼 시 파타야 고급 콘도 수영장. 저는 선글라스를 끼고 풀사이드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봤습니다. 수영복 입은 언니가 성훈과 함께 웃으며 걸어오는 모습을. 여보, 이번 주엔 푸켓 갈까? 좋지. 정희 그 바보 덕분에 여유롭네. 하, 제 손이 떨렸어요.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차가운 확신. 저는 일어섰어요. 선글라스를 벗었죠. 언니. 선주가 돌아봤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정, 정희, 넌 왜 여기 따라왔지? 오억 돌려받으러. 성훈이 뒤로 물러섰어요. 이 미친년이 어떻게 여길 찾아왔어? 저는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녹음 버튼을 눌렀죠. 언니, 오억 어디 있어? 성훈 씨 계좌? 국제금융 추적 들어갔어. 인터폴이랑 태국 경찰 협조 중이야. 빠르면 내일 계좌 동결돼. 언니가 비틀거렸어요. 꺼 거짓말. 진짜야. 그리고 한국 검찰도 알아. 언니 집행유예 중이잖아. 재범하면 실형이야. 최소 오 년. 제 제발. 처음으로 언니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수영장 바닥에 주저앉아 떨었죠. 정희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돈 돌려줄게. 제발 고소만 취하해줘. 저는 그녀를 내려다봤어요. 육십칠 세 여자가 바닥에 엎드려 우는 모습. 한때는 제 언니였던 사람. 언니, 응응. 두 번은 안 속아. 저는 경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태국 경찰. Hello, I want to report a financial crime. 언니가 비명을 질렀어요. 안 돼. 정희야. 성훈이 도망치려 했지만 경비원이 막았죠.
십 분 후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언니와 성우는 수갑을 찼어요. 끌려가면서 언니가 소리쳤죠. 정희야, 우린 가족이잖아. 피를 나눴잖아. 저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언니 말대로 난 가짜잖아. 가짜한텐 가족도 없어. 칠월 삼일 오억 전액 환수. 태국 법원 판결로 언니와 성우는 태국 감옥 여섯 개월 한국 송환 후 실형 확정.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 저는 창밖을 봤어요. 구름 위로 해가 떠올랐죠. 이제 내 차례야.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언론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윤정희 씨, 오억 되찾으신 소감이 어떠세요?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봤습니다. 두 번 넘어졌지만 세 번 일어났어요. 이제 다시는 안 넘어집니다. 플래시가 터졌어요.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진짜 미소였죠. 모든 전쟁이 끝난 자리엔 폐허만 남습니다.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오일 언니는 서울구치소에 수감됐어요. 성우는 천안교도소. 두 사람 모두 징역 삼 년 실형. 오억은 돌려받았지만 제 인생도 망가졌죠. 센터는 문을 닫았어요. 두 번 사기당한 여자라는 낙인이 찍혔고 아무도 저를 믿지 않았거든요. 미용실도 손님이 없었어요. 건물 대출 이자도 못 갚아서 경매 넘어갈 위기였죠. 구월 이십일 통장 잔액 이백삼십만 원. 저는 수원 외곽 낡은 골목 끝에 작은 건물 하나를 임대했어요. 월세 오십만 원. 십오 평. 미용 의자 두 개 놓으면 꽉 차는 공간. 인생 미용실 다시 봄. 간판을 달았습니다. 페인트 칠도 제가 했어요. 돈이 없으니까 거울도 중고로 샀고 의자도 십 년 된 거 얻어왔죠. 개업 첫날 손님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둘째 날도 셋째 날도 일주일이 지났어요. 여전히 텅 비었죠. 저는 미용실 의자에 앉아 창밖을 봤어요. 비가 내렸습니다. 가을비. 이게 끝인가? 중얼거렸죠. 그때 문이 열렸어요. 딸랑 벨소리. 칠십 대쯤 되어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들어오셨어요. 지팡이를 짚고 계셨죠. 여기 미용실 맞아요? 네, 맞아요. 어서 오세요. 할머니는 천천히 의자에 앉으셨어요. 머리 좀 잘라주세요. 딸한테 버림받아서 혼자 사는데 거울 보기 싫어서. 할머니 목소리가 떨렸어요. 딸이 유산 문제로 연락 끊었어요. 이십 년을 키웠는데 돈 앞에선 엄마도 없더라고요. 제 손이 멈췄습니다. 할머니 얼굴이 거울에 비쳤죠. 그 얼굴엔 제가 보였어요. 상처받은 사람, 버림받은 사람. 할머니, 네? 머리카락은요, 잘라도 다시 자라요. 할머니가 고개를 들었어요. 인생도 그래요. 뿌리만 살아있으면 언젠가 다시 자라요. 저처럼요. 할머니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원장님도 힘드셨어요? 네. 언니한테 두 번 배신당했어요. 삼십억 유산 싸움에서 친딸 아니라는 말도 들었고요. 센터 만들었다가 오억 날렸고요. 근데 저 여기 있잖아요. 살아있어요. 제 목소리도 떨렸어요. 할머니도 살아계시잖아요. 그럼 된 거예요. 머리 예쁘게 해드릴게요. 그날 할머니는 거울을 보고 처음으로 웃으셨어요. 고마워요, 원장님. 오랜만에 사람 대접받은 기분이에요. 다음날 할머니가 또 오셨어요. 이번엔 친구분을 데려오셨죠. 여기 원장님 진짜 좋은 분이에요. 머리만 하는 게 아니라 마음도 고쳐줘요. 한 명, 두 명 손님이 늘기 시작했어요. 모두 상처받은 사람들이었죠. 가족에게 배신당한 여자, 남편한테 버림받은 아줌마, 자식 때문에 우는 할머니. 저는 그들의 머리를 감겨주며 말했어요. 괜찮아요. 다 지나가요. 그리고 다시 자라요. 시월이 지나고 십일월이 왔어요. 미용실은 여전히 작았지만 따뜻했어요. 손님들은 머리하러 온 게 아니라 이야기하러 왔죠. 원장님, 오늘 딸한테 또 전화 안 받았어요. 괜찮아요. 오늘 안 받으면 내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까지 저희가 곁에 있을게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십이월 십일 서울구치소 면회실. 저는 언니를 만나러 갔어요. 여섯 개월 만이었죠. 언니는 수감복을 입고 있었어요. 머리는 짧게 잘렸고 얼굴은 수척했죠. 왜 왔어? 언니가 차갑게 물었어요. 그냥 오억 받았잖아. 이제 만족해? 아니. 언니가 고개를 들었어요. 난 아직도 언니가 미워. 평생 미워할 거야. 근데 말이야 언니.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용서는 언니 몫이 아니야. 언니 스스로한테 받아. 나한테 받으려고 하지 말고. 언니 눈빛이 흔들렸어요. 정희야, 다시는 안 올 거야. 이게 마지막이야. 저는 일어섰어요. 돌아서는데 언니가 불렀죠. 정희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냥 걸어 나왔습니다. 복도를 걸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슬픔이 아니었어요. 해방감. 구치소 밖으로 나왔을 때 하늘이 맑았어요. 겨울 햇살이 따뜻했죠. 이천이십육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 미용실 문을 열었어요.
손님 세 분이 이미 기다리고 계셨죠. 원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같이 받아요. 올해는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날 저녁 혼자 미용실에 남았어요. 거울을 닦으면서 제 얼굴을 봤죠. 육십오 세. 주름은 더 깊어졌지만 눈빛만큼은 또렷했어요. 윤정이. 이름을 불러봤어요. 넌 누구지? 질문에 답했습니다. 난 윤정이야. 친딸 아니어도 삼십억 없어도 가족 없어도 난 나야. 거울 속에서 웃고 있는 여자가 보였어요. 그게 접니다. 창밖으로 눈이 내렸어요. 첫눈. 새하얀 눈이 세상을 덮었죠. 모든 건 돌이킬 수 없었지만 적어도 진실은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있습니다. 살아서 웃으면서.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주세요. 잘라도 다시 자라는 머리카락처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미용실 간판불이 깜빡였어요. 인생 미용실 다시 봄. 그 불빛 아래서 육십오 세 여자는 내일을 준비했습니다.